저는 세계 최고 기업에서 2만 명 이상의 인재를 뽑은 채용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발견한 상위 1% 인재들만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습관들이죠. 첫째, 아침 루틴이 아닌 저녁 루틴에 집중합니다. 모두가 아침 5시에 일어나라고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저녁 9시부터 잠들기 전까지의 시간을 철저하게 설계해요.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이 경쟁에서 이깁니다. 둘째, 할 일 목록이 아닌 하지 않을 일 목록을 씁니다. 매일 아침 오늘 절대 하지 않을 5가지를 정해보세요. 성공한 사람들은 무엇을 할지보다 무엇을 과감히 포기할지 결정하는 데 더 뛰어납니다. 셋째, 멘토가 아닌 역멘토를 찾습니다. 자신보다 나이 어린 사람에게 배우는 거죠. 최고 경영자들은 모두 자신보다 20살 어린 멘토가 있어요. 새로운 관점, 최신 트렌드를 배우는 겁니다. 넷째, 하루에 딱 한 가지만 완벽하게 해냅니다. 일주일에 5가지만 완벽하게 해내면 1년이면 260가지, 10년이면 2600가지의 완벽한 결과물이 쌓입니다. 다섯째, 성공일기가 아닌 실패일기를 씁니다. 매일 저녁 자신의 실수와 실패를 기록하고 분석하세요. 상위 1% 인재들은 자신의 약점을 가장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공자께서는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 하셨죠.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는 의미입니다. 진정한 성장은 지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실천하고 되돌아보는 과정에 있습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